하와이 한인회가 지난 25일 정기 이사회를 열어 차기 한인회장 임기를 3년으로 늘렸습니다. 한인회장 후보 공탁금도 인상했습니다. 정상훈 기자입니다.
하와이 한인회가 선거 관련 정관을 개정했습니다. 차기 한인회장 임기는 현행 2년에서 3년으로 1년 더 연장했습니다. 한 번 연임이 가능해 재선에 성공하면 6년 동안 한인회장을 할 수 있게 됐습니다. 한인회는 한인회장 후보 공탁금도 대폭 올렸습니다. 현행 10,000달러에서 3만 달러로 인상했습니다. 부회장 후보 공탁금도 5천 달러에서 10,000달러로 올랐습니다.
그리고 등록비는 현재 10,000불, 5,000불이면은 경선을 해도 3만 불 돈인데 두 번에 걸쳐서 우리가 지난 선거를 볼 적에 너무 비용이 많이 들고 때에 따라서는 좀 모자랄 수 있는 경험일 것 같아서 이번에는 조금 더 인상을 해서 선거 관련해서 편하게 일할 수 있고.
선거 등록과 투표 방법에 대해서는 기존 방법과 함께 인터넷을 이용한 전자투표 방안도 수용키로 했습니다. 다만 선거 등록과 투표 방법은 새로 구성될 선거관리위원회가 구체적인 사항을 결정하게 됩니다. 한인회는 한인회장 선거제도를 개선하기 위해 공청회를 열어 한인사회 여론을 들어보기도 했습니다. 이제 차기 한인회장 임기와 후보 공탁금은 결정돼 번복할 수 없습니다. 한인회 이번 결정을 한인사회는 어떻게 받아들일지 귀추가 주목됩니다. KBFD 뉴스 정상훈입니다.